어, 어. 저는 소감을 말하다가 말실수를 했습니다. 혼돈이 스미마생. 반성하는. 하하하. 제가 하하하. 혹시나 상처를 받았거나 슬펐다 하시면은 잘못했습니다. 제가 일본어 공부를 더 잘해볼게요. 항상, 항상 헷갈리던 단어라 조금 그랬나봐요. 죄송해요. 자, 이거 좀 높, 아이고, 좀 높게 안 되나? 아이고, 이렇게. 아이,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공부를. 그래서 오늘은 짧게 왔고요. 그냥 오늘 조금 그래도 힘든 하루였어가지고, 아, 제가 혼자 먹방을 한 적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혼자 좀 먹방을 해보려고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네, 이렇게 또 잘못한 건 잘못한 거고, 이게 제 입으로 해도, 해도 되는 말인지 모르겠지만 이게 또 닭날개 튀김을 준비했습니다. 아니, 또 이렇게 보면 또 마, 맛이 없게 생겼네 이게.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음, 손을 씻었습니다. 원래 반지를 끼고 있었는데 반지가 없죠. 그리고 요거를 끝까지 다 당겼죠. 손 씻었다는 증거인데 왜 이렇게 맛있지? 오? 응.
음, 살짝 무슨 맛이냐면 일단 좀 근데 좀 식어가지고 어 근데 진짜 맛있어요. 뭔가 음 한국 치킨보다 살짝 싱거운데 프랜차이즈 맛이 좀 빠진? 진짜 좀 뭔가 유니크한? 음, 음, 음. 음, 이렇게 좀 스근하게 하려고 좋습니다. 어쩌다 또 좀 많이 라방을 하게 되네요. 가벼운 질문 해주시면 먹다가 대답도 하겠습니다. <laughs> 쿠메이티스 할 자격이요? 그건 저 혼자 있을 때는 조금 힘듭니다. 그냥 이게 나온 조건이 있습니다. 한빈이 형이 앞에 있어야 돼요. 저랑 친구 같은 느낌이라 좋다고요? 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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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네요. 옷 정보 좀? 네, 벳, 어, 벳, 배트멍. 여기 보시면은, 어, 배트멍 체크셔츠. 밥을 제가 어제 새벽부터 준비를 해가지고 그때 이제 잠 안 자고 치즈 김치볶음밥이랑 꼬마 만두랑 김말이 좀 먹고 하고 그게 아마 네 시였나 그랬을 거예요. 새벽 네 시. 그리고 아까 오면서 벤또 먹었습니다. 열두 시간 만에 먹어가지고 좀 맛있었어요. 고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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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도 고기가 좀 찼어가지고 더 먹고 이게 처음이네. 딱 삼십 개 먹었네. <laughs> 맛있다.
강아지는 뼈를 먹을 수 있잖아요? 그 왜 여기서 댓글을 하시죠? 저는 강아지가 아닌데. 아, 오늘 조금 이동하는 게 조금 힘들었어요. 좀 굉장히 또 이제 눈 때문에 조금 돌아왔습니다. 네, 머리, 눈, 눈 친구 때문에 진짜 강 건너 산 건너 왔어요. 조금 힘들었습니다. 음. <laughs> 할지 정보 알려줘? 마르코 로호. 음. 내가 이렇게 되게 먹, 이렇게 잘 먹는 이유가 옛날 치킨이랑 닭 관련된 거 먹으면 뼈에 고기가 붙어있으면 아빠한테 혼났어요. 저작정신 없다고. 근데 그 뒤로 이렇게 먹더라고요. 그냥 그렇게 됐습니다. 오이시. 연인이 닭날개 먹으면 날아간다는데 나한테 줘. 규빈이가 날아갈게. 규빈이한테 날아갈게. 닭날개로는 일본까지 못 날아오실걸요? 쉽지 않아요, 그게. 되려나? 아니, 제가 그때 한 순식간에 사 킬로그램가 쪘었잖아요. 근데 그 몸무게에서 줄, 주, 아니, 주는 건 모르겠는데 늘지가 않아요. 위가 작아졌나 봐요. 그래서 막상 또 관리하려고 보니까 나쁘지 않은데? <laughs> 음, 평소처럼 지내면 되겠는데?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음, 완전히 발굴이 현재죠. 네.
맨날 놀러와줘서 고마워. 너무 행복해. 저도 재밌습니다. <laughs> 이렇게 매일 이렇게 와가지고 댓글 써주는 게 저도 재밌습니다. 단추 하나만 풀어줘. <laughs> 안 되지. 하. 음, 음. 이것은 맛있습니까? 맞습니다. 흠돈이 오시합니다. 이거 먹고 또 운동을 갈까 생각 중입니다. 힘들어도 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제로콜라 없나? 어? 물이 있었네요. 아우. 이루하스? 음? 이, 음, 음. 오. 어. 이로하스, 이로하스. 아. 아, 맛있네요. 음, 여기 물이 맛있네. 아, 제가 물을 한 번에 많이 마시는 이유도 <laughs> 아빠 때문입니다. 아빠 원샷 하는 걸 옛날에 어렸, 어렸을 때 이기려고 많이 마시는 걸 자꾸 버릇화했어요. 음. 이거 진짜 맛있네. 여기가 미소 돈가스? 된장 돈가스랑 이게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 친구. 이 친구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보라트 먹고 싶대요? 언니, 언니 예뻐요. 언니 예뻐요. <clears throat> 팔, 오. <laughs> 복근은 언제 다시 공개하나요? 제 살 안으로 파고들어가지고요. 이게 진짜 없습니다. 없어요. <laughs> 타쿠상 타베 때 고항 타베 맛있다가 밥 드셨어요?
다시는 없어야 돼, 복근 공개는. <laughs> 이게 김규빈 말 안, 마법진 같다고요? 인정. 음. 나 오늘 제가 사실 공항 패션을 이틀 전부터 짜놨는데 비로소 오늘 입었거든요. 어땠어요? 제가 그거 짜느라 좀 꽤나 긴 시간을 들였거든요. 몇 번 바꾸기도 하고. <laughs> 집에서 혼자 뭘 많이 합니다. 어떠셨나요? 일본은 북위 이십 도, 동경 백이십이 도에 있고 나는 네 마음을 좋은 주 됐어. 괜찮았어요? 제가 좀 긴 코트 입었거든요, 오늘. 코트 괜찮아요? 음, 그래요? 다행이다. 나 그러니까 진짜 오래 걸렸거든요. 저게 보기에는 그냥 긴 코트네 싶어도 무슨 말 하려 했지? 하여튼 디테일이 많아요. 막 어깨 여기도 통이 좁아가지고 옷을 두 겹 이상 입으면 좀 끼고 막 불편하고 이래가지고 좀 많이 했습니다. 음. <clears throat> 코트가 너무 좋으세요? 아니 근데 제가 추우면 진짜 패딩 입는다니까요. 나 솔직히 오늘 좀 춥긴 했는데 패딩 입을 정도는 아니었어요. 솔직히 아니요, 솔직히 인정까지는 아니고 솔직히 그리고 제, 제 기준에서는 밖에 있는 시간이 많이 없거든요. 어차피 헤매할 때도 안 있고 차 탔을 때도 히터 틀고 있고 이러다 보니까 <clears throat> 별로 이렇게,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제가 추위를 살짝 안 타는 편인 것 같아요. 칸가에를 해보니까, 생각해보니까 막 음. <clears throat> 일본 가면 꼭 먹어야 하는 게 뭐야? 아, 야끼토리. 꼬치를 꼭 드십시오. 저도 아직 안 먹- 아, 와규 꼬치 먹어봤구나. 진짜 맛있어요. 김규빈, 음? 머리 사과머리로 묶어보고 싶다? 지금 안 될 것 같... 이거를 한번, 아이고, 어떻게 했더라? 어때요? 괜찮죠? 아, 이걸로 퉁칩시다. 사과머리. 좋네. 음. 음, 좋은데? 사과머리 먹방을 해보겠습니다. 아, 이건 아니에요? 아, 좀 더 모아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음. 오늘 추천해준 노래 이번 연도 칠월달에 이미 추천을 한 노래였어요? 이제 듣는 귀가 좀 비슷한가 봐요. 몰랐어요. 아니, 몰랐지. 코트, 근데 제가 여러분들, 음. 코트 속꼬리 같다고요? 그럼 속꼬리 머리로 합시다. 나쁘지 않은데요? 코트를 제가 좀 많이 이건, 네, 이번 겨울에 좀 샀어, 사가지고 좀 다양한 코트를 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또 심지어, 네, 이렇게, 어이구.
직모의 장점이죠. 그냥 흔들면 리셋됩니다. 아니네요. 아하. 하여튼 다양한 코트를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맞죠? 음. 하여튼 제가 이제 진짜 가야 돼요. 왜냐하면 제 데이터 로밍이 다 돼갑니다. <laughs> 이제 안 돼요. <laughs> 이제 라이, 라이브 방송이 불가능해져요. 아니, 가지 말라고요? 데이터 끊기면 갈까요? 아, 근데 저도 좀 이렇게 해야죠. 데이터 이렇게 게임도 하고 이렇게 여러 가지 해. 근데 거의 다 쓰긴 했는데. 시간 몇 번으로 찍을지 추천 좀? 일 점 오 번. 오, 아이니, 오아이니, 오아이니? 와! 좀 괜찮은데? 히라가나로 오, 아, 이, 니를 하고 오아이니. 아, 제로제노 미나상 보쿠가 신, 신지테루. 마이니치 신지테루. 신지테를 기억해 주십시오. 스포일지 어떻게 알아요? 그렇죠? 세이카이? 세이카이? 모몬메, 모몬메. <laughs> 하여튼 가보겠습니다. 저도 이제 운동을 갔다가 제가 지금 렌즈를 빼가지고 슬슬 자야 될 것 같습니다. 배터리 방전. 아츠테루, 아츠테루. 더워요? 에어컨 트십시오. <laughs> 팔 근육 자랑해줘? 짱이죠. 음, 음. 오야스미. <laughs> 가볼게요. 또 이렇게 음 있을 수도 있으니까. 또 어쩌다 오 일 연속 맞아요. 오 일 연속 생방송을 위한 손짓을 만들어 보세요. 응. 이렇게 오를 만드시고 흔들어 주세요. 이렇게. 빠빠이.
잘, 잘 자요. <laughs> 진짜 가볼게요. 바이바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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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캡처 타임, 캡처 타임. 아, 너무 맛없게 생겼는데? 원래 이렇게 안 생겼거든요? 음, 아이고. 아이, 닭날개 이타다키마스. 바이바이. 아, 얼굴에 스티커 붙이는 걸 보고 싶으시다고요? 제가 여드름 나기를 비십시오. 이따만, 이따시만한 행성 여드름이 나면 그거를 자주 낍니다. 가보겠습니다. 빠이빠이. 잘 자용.